드랍쉬핑 누구나 쉽게는 할 수 있지만 함정이 너무 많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늘 성공을 위해 끝없이 도전하는 미국 사는 로아입니다. 무일푼 창업 dropshipping을 하면서 문제와 깨달음을 여러분께 나누고 싶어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dropshipping이 재고 없이 그냥 팔면 된다 라고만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직접 해보니까 배송 지연이라든지 계정 경고 같은 문제들이 많이 터지더라고요. 특히 케미컬이나 식품류 법적으로도 위험하다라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주의해야 될 부분들은 플랫폼 정책 위반입니다. 저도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쇼피파이에 아마존에서 소싱을 하고 계시다면은 프라임이라는 타이틀이 달려있는 상품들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 이유를 간단히 말씀을 드린다면은 아마존에서 프라임이라는 상품을 내놓고 그 상품을 팔아서 구독료를 받으면서 그 구독자들에게 혜택을 주는 상품이기 때문에 내 사업 목적으로 사용을 한다면은 아마존 측에서는 매출에 손해를 보는 것과 같은 원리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아마존에서 혹시라도 소싱을 하시려고 한다면 아마존 프라임 상품이 아닌 것을 소싱하는 것이 맞습니다. 제가 정보를 찾아보니까요, 5년 전만 해도 아마존에서 이베이로, 이베이에서 엣지로 뭐 이런 식으로 타 플랫폼끼리 dropshipping을 하시는 분들도 계셨나 봐요. 사실상 아마존에서 이베이로, 이베이에서 엣지로 우리가 물건을 판매하게 되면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기 때문에 resell하기가 굉장히 편하겠지만 각 플랫폼마다 정책이 resell은 금지가 된 것 같으니까 그 부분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쇼피파이에다가 물건을 판매를 해야 되는 구조로 바뀐 것 같더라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배송 지연이죠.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일주일이든 2주일이든 웬만해선 기다렸거든요. 요즘은 3일 이상 지나가면은 사람들이 너무 힘들어 하더라고요. 이제 느긋함이란 게 없기 때문에 조금만 배송이 지연이 되더라도 굉장히 불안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지연이 되지 않는 선 안에서 미국 내 현지 창고에 있고 빠른 공급처를 사용하시는 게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세 번째로는 재고와 가격 변동입니다. 공급처에서 품절이 됐거나 가격이 급등했을 경우에는 내 마진율이 붕괴가 되어서 손해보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수시로 좀 가격을 check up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AutoDS 같은 동기화 툴이 어느 정도 이거를 커버를 해준다고는 하긴 하지만 저도 아직까지 많은 경험을 해본 것들은 아니기 때문에 내가 설정해둔 마진이 붕괴가 되면서 손해를 봤다라는 케이스를 많이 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시로 조금 check up해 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자, 네 번째로 문제점들은 품질 문제와 리턴입니다. 우리가 상품을 그냥 소싱을 하기 때문에 정확한 물품을 판단할 수가 없죠. 그냥 마구잡이로 우리가 소싱을 해와서 판매를 하는 목적으로 사용을 한다면은 환불 요청도 폭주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냐라고 한다면, 샘플을 하나 사신 다음에 한번 검수를 한 뒤 판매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또 얻는 이점이 있습니다. 릴스 촬영입니다. 대부분 우리가 릴스 광고를 만들 때 다른 사람들이 만들어둔 쇼츠나 컨텐츠들을 모두 가져와서 그걸로 짜집기 해서 영상을 만들잖아요. 근데 그것보다는 우리가 직접 영상을 만들어서 릴스 촬영을 하시는 게 더 이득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영상을 직접 만들고 하다 보면 우리만의 색깔로 영상을 만들 수도 있고 브랜드 이미지도 좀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플러스 저작권 문제도 없을 거고요. 자, 다섯 번째로는 브랜딩의 한계점입니다. 남의 상품을 그대로 팔다 보니까 차별화가 어렵다라는 거죠. 저 같은 경우도 솔직히 어떠한 물건들은 단품보다는 세트로 팔면 좋겠다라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 부분은 내가 컨트롤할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차별화가 어렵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도 보통 옷을 사게 되면은 쇼핑몰에서 옷을 구매하거든요. 근데 그 쇼핑몰에서 물건을 보내줬을 때 팔찌, 액세서리 같은 거를 조금 사은품으로 준다거나 아니면 상품을 구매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손편지 같은 것들이 안에 들어가 있으면은 굉장히 기분이 좋더라고요. 처음에는 호기심에 샀지만은 후반에 가니까 저는 그 매장에 찐팬이 돼 있었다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찾은 해결책이란 거는 POD 상품입니다. POD 상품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우리가 원하는 라벨을 넣을 수 있고 원한다면 손편지도 넣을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레터라던가 그 다음에 박스 디자인이라던가 좀 그런 디테일한 부분도 신경 쓸 수 있는 것 같아서 한번 POD 상품도 한 번쯤은 공부해 보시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로는 마케팅 비용인데, 요즘은 플랫폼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단점이라고 생각은 하진 않지만 아직까지도 많은 분들이 인스타, 유튜브, 틱톡 광고에 돈을 투자하시고 있는 분들을 발견을 했습니다. 전환율이 좋으면 모르겠지만 아직 초보인 저희한테는 어떻게 타겟을 해야 되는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돈을 지불을 하면서 광고를 하기에는 솔직히 저는 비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크게 쇼핑몰을 하시는 분들한테도 물어보니까 하루에 100불씩 광고 비용으로 지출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전환율이 그렇게 많다고 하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해야 될 부분들은 유튜브나 인스타, 틱톡 형태의 플랫폼들을 이용해서 우리가 컨텐츠로 만들어서 상품을 판매하는 것이 가장 좋다라는 것이죠. 저도 이 SNS라는 생태계가 아직 낯설고 어떻게 운영해야 될지 아직 감이 안 잡힙니다. 근데 알 수 있는 부분은 뭐냐면은 우리가 사람들한테 컨텐츠를 어떻게 보여주냐에 따라서 구독자 수가 늘고 그 구독자 수가 늘면서 전환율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될 수 있으면 여러분들도 테스트 삼아 해보는 거는 상관은 없지만 너무 주력적으로 광고 비용으로 많은 돈을 지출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장 좋은 해결책은 그거더라고요. 내가 인플루언서가 되는 거예요. 내가 의류를 판매하고 싶어요. 그럼 의류를 내가 직접 입어보고 이건 좋았고 이렇게 해서 입으니까 패션이 좋았다. 여름철에 이렇게 옷을 입으니까 내 여자친구가 좋아하더라고요. 라던가 여자친구가 좋아하는 데일리 룩 이라던가 컨텐츠를 만들어서 그 컨텐츠 속에서 여러분들이 상품을 판매가 되게끔 유도하는 것이 요즘의 트렌드인 것 같더라고요. 자, 일곱 번째로 화학제품 리스크예요. 알코올이라든지 세제, 살충제, 배터리, 향수 등 이런 위험물 제품에는 승인이 없이 팔게 된다면 계정이 정지될 수 있다고 합니다. 이게 미국 내에서만 판매가 이루어진다 라고 하면은 그렇게 큰 문제가 될까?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긴 한데, 그래도 리스크를 떠안고 여러분들이 갈 필요는 없잖아요. 우리가 법적으로 어떻게 해결을 할 수 있는지 먼저 알아보시고 화학제품 같은 거를 판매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같은 초보들은 될 수 있으면 피하는 것이 좋겠죠. 자, 여덟 번째로는 식품 리스크입니다. 케미컬과 마찬가지로 잘 알아보고 해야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배송이 너무 지연이 되다 보면은 상할 요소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잘 컨트롤하고 이 dropshipping이라든지 쇼핑몰에 대해서 생태계를 잘 알기 전까지는 가급적 피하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다이어트 식품이라든가 그런 거를 판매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영양제라든지. 하지만 우리가 이 부분도 한 번쯤은 짚고 넘어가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국내에서 팔면은 상관이 없을 수도 있지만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리스크를 떠안고 갈 필요는 없으니까요. 돈 벌자고 했는데 오히려 벌금으로 돈을 더 낼 필요는 없으니까요. 우리가 차라리 식품을 판매하기보다는 식품을 담기 위한 텀블러, 푸드 컨테이너 등을 판매하시는 것이 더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총 정리를 해드리자면 dropshipping은 분명히 매력적인 사업입니다. 절대 아무거나 다 갖다 팔면 안 됩니다. 특히 케미컬이나 식품은 법적 문제까지도 갈 수 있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은 꼭 피하세요. 여러분들은 dropshipping을 하면서 어떤 문제를 겪으셨나요? 댓글로 경험을 달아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더 깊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